자, 다들 커피 좀 드세요.
네. 이제 다음 달이면 유치원 원서 접수잖아요. 근데 근처 유치원에서 통학 차량을 운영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
전 다음 달에 이사 가게 돼서 다른 지역 유치원들을 알아봐야 되는데 하는 말들이 다 달라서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.
아, 걱정이 많겠네요. 큰일이네.
짠! 전 이 유치원 알림이로 다 알아보고 이미 딱 정했거든요. 그래서 완전 든든해요.
유치원 알림이?
계약 업무. 말만 들어도 한숨부터 나오시나요? 지방자치단체의 계약 담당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번거롭고 복잡한 계약 업무 때문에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. 지역업체 우선구매부터 공공기관 우선구매 실적관리까지 이 볼펜처럼 사소한 물품 하나를 사더라도 계약 담당자라면 꼼꼼히 따져봐야 할 것이 참 많습니다. 이런 계약 업무로 인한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 이제 지방자치단체도 S2B가 함께합니다.
공무원 직장협의회 함께 알아보기. 네 번째, 연합협의회의 설립 및 운영.
우리가 직장협의회를 통해 협의를 진행하더라도 소속기관인 우리서 단독으로는 협의할 수 있는 부분이 적은 것 같은데, 뭐 효과적인 방법이 없을까?
그럼 우리도 이번 기회에 우리 다른 직장협의회들과 연합해서 연합협의회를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?
직장협의회는 기관 단위로만 설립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활동하고 있잖아.
원래 그랬는데 우리처럼 단위 기관별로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들을 효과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연합협의회를 구성할 수 있게 됐어.
우와, 그러면 더 큰 범주에서 다양한 협의가 이루어질 수 있겠네?
어떤 장점이 있을까요?
국민연금은 일단 내가 낸 돈을 받는 것이 기본이고, 국민연금을 수령하게 되면 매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만큼 조금 인상해주고 또 그것을 평생 받을 수 있고 정부가 보장해주는 이것들이 이제 가장 큰 장점이겠죠.
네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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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예, 네. 그리고 또 이제 건강보험료 이슈랑도 좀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요. 지금 국민연금.
아까 우리가 이야기했듯이 피부양자 자격 기준이 크게 강화되면서 연소득이 2천만 원 이상이 되면 피부양자에서 탈락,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서 보험료를 따로 내야 되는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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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